학생부 교과 100% 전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모집 전형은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과 지역 인재, 농어촌 학생, 기회균형 전형이며 별도의 전형 요소를 반영하지 않고 학생부 교과 성적과 수능 최저학력 기준만 반영됩니다. 전형에 따라 학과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상이하므로 수시 모집 요강을 통해 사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2021학년도 을지대학교 대학 입학 전형 계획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모집 인원 및 전형 일정과 지원자 유의사항 등의 세부 내용은 을지대학교 입학관리처 홈페이지와 모집 요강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배움의 이유가 다르다. 을지대학교가 예비 을지가족 여러분과 함께할 미래를 기대합니다.